한때는 가족이었지만 경쟁사가 된 후 지독한 싸움을 이어오고 있는 치킨 프랜차이즈 두 곳이 있습니다. BBQ와 bhc입니다. 이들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 법정 공방을 십 년 넘게 이어오고 있습니다. 기업 간 민사소송뿐 아니라 경쟁사 씨이오를 겨냥한 형사소송까지 제기하며 승자 없는 싸움을 하고 있는 두 회사의 갈등을 짚어봤습니다. 국내 대표 치킨 프랜차이즈 가운데 하나인 비에이치씨의 전신은 천구백구십칠 년 문을 연 별하나 치킨입니다. 이후 이천사 년 윤홍근 bbq 회장이 별하나 치킨을 삼십억 원에 인수하면서 사명을 비에이치씨로 변경해 지금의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경영 확장으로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자 윤 회장이 이천십삼 년 비에이치씨를 미국계 사모펀드 로아틴그룹에 매각했고 두 회사는 갈라서게 됐습니다. 당시 비비큐에서 글로벌 사업대표를 맡고 있던 현 박현종 bhc 회장은 이때 비에이치씨의 전문 경영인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양사가 법원 문턱을 드나들게 된 계기는 이듬해인 이천십사 년 로아틴그룹이 비비큐가 비에이치씨의 매장수를 부풀려 팔았다며 비비큐를 국제상공회의소에 제소하면서부터입니다. 로아틴그룹은 손해배상 분쟁을 진행했고 아이씨씨는 비비큐에 구십팔억 원을 배상하라는 내용의 중재 판정을 내렸습니다. 비비큐는 비에이치씨의 매각 업무를 주도한 박현종 회장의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고 보고 박 회장을 대상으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지만 검찰은 무혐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비비큐가 수년간 디지털 포렌식을 통해 정보를 복구, 포렌식으로 나온 증거들이 손해배상 이심에서 박현종 회장의 책임을 인정하는 핵심 역할을 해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지난해 비비큐가 항소한 bhc 매각 관련 이심 소송에서 재판부는 박현종 회장이 비비큐에 약 이십칠억 원 배상을 결정하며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와 함께 박현종 회장의 bbq 전산망 해킹건에 대해서도 인정돼 bhc 측은 항소를 예고했습니다.